뽕 따러 가세.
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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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디. 이거는 좀 곰팡이 옆에 있었고, 여기 안쪽에, 어, 아, 아까워. 아, 이거 어, 많아. 응. 잘못하면 새똥 묻은 거.
에, 여기 있다.
예.
응.
오, 보세요. 어디? 음, 맛있다. 오,
구석기 공원에 와가지고 지금 채집 활동하고 있습니다. 채집.
그냥 구경 가지 말고 이거나 따먹고 있죠.
<laughs> 그래.
맛있는데. 어, 아, 어우.
이렇게 봐, 이렇게 봐. 이거, 이거를 이렇게 낮추면 되잖아, 나무를 이렇게. 응, 이렇게.
형님, 저 손 두 개요. 세 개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응. 어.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지.
예, 옛날에.
응. 어. 어렸을 때나 먹어봤지 뭐.
야, 맛있다.
응. 응.
그 별로 없어요, 형님.
응.
이쪽 거, 이쪽 거 내려줘야지.
오, 여기 맞네, 뒤쪽에.
설마 얘 이제 그 발굴질 갔다가 변사체 되는 거 아니겠지?
음.
농약 뿌린 거 아니에요? 음, 맛있다.
음.
아유. 음. 누가 쓰레기를 보러 갔네?
누가 버린 게 아니고 제가 떠트린 겁니다.
예. 한 장 더 주세요. 손이 물들었어. 아니, 다 이거 수분이 없어.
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형님 닦은 거잖아요.
아니, 없다니까, 지금. 내가 딱 두 장 뽑아왔다니까, 식당에서.
음. 닦은 걸 주고 닦으라고.
음. 야, 여기도 캠핑장 만들어놨다.
뭐예요? 캠핑장이에요?
어, 샤워실 있고, 여기 다 이렇게, 어, 캠핑장처럼 돼 있네.
음,
여기 괜찮네.
그러네.
바로 옆에 샤워실까지 갖춰져 있고. 이게 방이구나.
방갈로.
어, 그치만 쭉 해놨네, 방갈로를.
예.
아, 진짜 괜찮네.
근데 사, 우와, 오늘 구경은 다 갔다. 우와, 겁나 커. 우와, 왕건이. 와, 우와, 농약 뿌린 거 아니지?
농약 안 해요, 뽕나무에는.
응.
야, 여기 대추나무도 많다.
어, 너무 맛있어. 와, 이렇게 커. 이거 따먹었다고 돈 내라는 거 아니야? 이거는, 야, 가까이 있으니까 다 따먹었구나. 가다가 시체가 발견되면은,
나무가 아파요!
음, 가다가 시체가 발견되면은
나무가 아프다고요! 예.
직원이래.
그 직원이 그렇게 따면 어떻게 해? 나무를 흔들어가면서.
직원 맞아?
어? 야, 아니, 나무를 저렇게 흔들어가면서 따면 어떻게 해? 나무가 얼마나 아프겠냐?
아파도
내가 보기엔 직원 아닌 것 같은데.
안 가. 구경 보다는 이거 따먹고 총 맞는 거 아니지? 아, 맛있다. 와, 이쪽은 잘 자라네. 음, 무슨 비디오 테이프가 있다. 혹시.